이 대결에서 이긴다.
네.
그럼 제가 구글 기프트카드 10만 원짜리 쏠게요.
진짜요?
네. 바로 갑니다. 오늘 바로 쏠게요, 이기면.
야, 다롱 화이팅! 다롱아 화이팅! 보고 있지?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오늘 카트라이더 영상인데요. 제가 이번에 카트라이더 닉네임을 바꿨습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마이린 게임즈로 이름을 바꿨어요. 오늘은 한 분의 초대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지금 나와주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뚜빠와 게임을 즐겁게 뚜빠입니다. 아, 좋아요. 오, 리니 아이디 바뀌었네. 야, 훨씬 낫다.
네, 바꿨어요.
카트하는 치킨 할 때는 이건 뭐 마이린인지 아니면 뭐 치킨 업체인지 뭐 몰랐는데 훨씬 낫네요.
하하하. 네. 뚜빠님과 함께 이어달리기 배틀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 명씩 불렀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아빠콩이, 예콩이 아빠인데 아빠콩이를 불렀고요.
네, 그리고 저는 아롱다롱TV와 챔챔TV의 채민이를 불렀습니다.
이거 완전 아빠팀 대 아들팀인데, 에?
다롱이다. 네, 그러니까 아빠팀 대 아들팀인데요.
우리는 저기 나이 합하면 거의 뭐
예, 저희는 나이 합쳐도 20대거든요.
아, 야, 안 해!
<laughs>
안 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진짜 기분 나빠져.
죄송합니다.
아들팀이 아빠팀을 5판 3승으로 이 대결에서 이긴다.
네.
그럼 제가 구글 기프트카드 10만 원짜리 쏠게요.
진짜요?
네. 바로 갑니다. 오늘 바로 쏠게요, 이기면.
야, 다롱 화이팅! 다롱아 화이팅! 보고 있지?
진짜 쏴. 근데 이게 찐 주작 없는 거야, 진짜. 내가 이기면 끝이야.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이기면 그냥 쿨하게 떠난다, 그냥.
알겠습니다.
자, let's go.
오케이, 첫 번째 판 갑니다. 오, 빌리지 만리장성. 아, 너무 긴장되는데.
자.
예콩이 아버님은 이겨야 돼.
아니, 너가 일빠따야?
네.
아, 이거 참. 야, 마이린, 다음 판부터 빨리, 마지막에 나랑 붙어야죠.
오.
아, 막상막하에 진짜 몬스터 대 몬스터.
오케이.
<laughs> 몸싸움 봐.
오, 나 부산은 못 쳤다. 아하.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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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케이, 여기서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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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마이린 치고 나가나요? 안 돼!
뭔가 큰 실수를 한 것 같아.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아, 아닌데요? 그냥 앉으라고 한 건데요?
아니에요? 아, 그냥 한 거예요?
네, 그럼요.
아, 지금 이렇게 페이크 하시는 건가요, 지금?
페이크에 속지 마세요. 네, 뒤에 바로 보여요.
마이크로?
네? 뒤에 완전 그냥 쫓아가고 있어요. 바로 보이네.
아, 저도 미니맵을 보고 있는데.
<laughs> 미니맵 끄고 하죠. <laughs>
<laughs> 어이구, 아이고, 죄송, 죄송.
아, 니네 잘하긴 하네요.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laughs> 아, 목소리로 하니까 너무.
조용히 해. <laughs> 아, 깜이네. 쏘리.
껌이네, 쌀이.
아, 이제
나이스! 바로 가보자, 다롱아!
저요.
야, 다롱이 지금 너무 잘하거든? 아우, 스타트 너무.
우리 아빠 콩이 저한테 부스터 안 줬어요. <laughs>
<laughs> 다롱아, 스타트 너무 좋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나이스라고 해주면 안 돼요? <laughs> 나이스는 뭐야?
<laughs> 좀 특이한 발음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어우, 여기. 어우, 괜찮아. 다롱이 잘했어. 다롱이 잘했어. 지금 미니맵에 뚜빠님 안 보이거든요.
<laughs> 아, 진짜? 싫어?
오케이, 다롱아.
아, 이거 진짜.
조금만 빨리, 조금만 빨리. 나이스. 다롱이 드리프트 너무 좋고. 다롱이 잘하네. 와, 다롱이가 옛날에는 제가 영카로도 그냥 이겼거든요.
네. 아, 이거 뭐야?
오, 첫판 우리가 스무스하게 이겼는데?
<laughs>
뭐야, 약간 예상과가 다른데?
에?
저는 이제 아슬아슬 할 줄 알았거든요? 아슬아슬 할 줄 알았는데
야! 와, 맙소사.
뭐지?
와, 다롱이다. 59초야.
와우, 다롱이 59초 뭐야? 네, 그러면 첫 번째 판이 끝났는데 1대 0입니다.
야, 이거 진짜. 네.
그러면은 두 번째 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오!
아! 네, 아빠 콩이 대, 그 다음에 우리 다롱스.
다롱아 믿는다.
누가 이길지는 뭐 약간 예측이 가능한 승부지만 그래도 우리 노익장을 보여주세요.
오케이. 아, 다롱이가 달라졌어요. 몬스터 타고 되게 잘하네.
어?
다롱이가 몬스터 타고 잘해. <laughs> 아, 이게 뭔가요?
아빠 콩이 저 뭐야? 차 몬스터로 바꾼 거야 지금?
오케이, 다롱이 너무 좋고.
자, 애콩이 아빠도 지금 차를 몬스터로 바꿨네요.
다롱이 아, 실수가 조금 있는데 지금?
에?
다롱이 실수가 좀 있거든요 지금.
지금 뒤에 바로 보여요 지금. 개구멍으로 꼭 들어가 주세요. 오케이, 잘 들어갔고. 다롱이 뒤에 바로 보이죠? 다롱이 지금 쫄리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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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맵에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뚜빠님. 어디 계세요?
쫄리죠, 쫄리죠? 지금 뒤에서 바로 보이고 있죠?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지금 간 보면서 가고 있는 거죠? 아빠 콩이가 지금.
아, 지금 앞설 각을 보면서 가보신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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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지금 보니까 실수한 것 같거든요?
<laughs>
목소리가 들립니다. 들려요, 지금. 아우, 디코라니까 너무 재밌다.
아, 뭐라고?
디코라니까 너무 재밌다고요.
아, 그러니까. 야, 아빠 콩이야. <laughs>
<laughs> 아, 지금 또 미니맵에서 잘 안 보이거든요?
야, 이거는 좀, 이게 내 예상에 없던 그런 시나리오인데, 이거. 어? 자, 오케이. 좋아요. 우리 아빠 노익장의 힘을 보여줘.
오케이.
노익장의 힘을 보여줘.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긴장되네, 뚜빠님.
뭐, 긴장까지야.
오케이, 일단 첫 번째 공은 잘 지나갔고.
저 빡겜 좀 할게요. 말 안 할 수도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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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롱아 못 봤지?
다 봤거든요?
깜짝이야, 다롱인 줄 알았네. 깜짝이야. 아이, 그것 때문에 사고 났잖아요, 지금.
형, 다 봤거든?
<laughs> 아니. 아, 너무, 아, 지금 잠시만 멘탈 붕괴될 것 같아.
아, 지금 멘탈 붕괴됐어요, 뚜빠님 때문에. 웃겨가지고.
<laughs> 형 다 봤거든? <laughs>
아, 그만하세요. 아, 이겨야 되는데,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왜요? 질 수도 있지.
다롱이가 너무 잘했는데, 지금.
안 돼!
실수했나보다. 아니네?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뭐해!
나이스! 나이스! 자, 이게 바로 드바스! 이게 바로 노익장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노익장의 힘을 보여줘! 노익장의 힘을 보여줘! 역시! 아, 다롱이의 저 탄식 섞인 말. 아, 아까.
다롱아, 미안해. 아, 다롱아, 미안.
자, 이로써 1대1이 됐습니다.
오! 네, 가보겠습니다. 끝나고 기록 한번 볼게요.
네.
오케이, 가자. 다롱아! 안 돼, 다롱아!
야, 몬스터 대 몬스터인가요, 지금 이거는?
그래, 다롱이 잘하겠지. 다롱이 잘해.
네, 몬스터 대 몬스터. 아, 근데 마이린님.
네?
아, 그 백기사가 저는 좀 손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뭐 탈만하더라고요.
네, 렉기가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 백기사를 계속 타야 되는지 고민이긴 하네요.
아, 지금, 뭐야.
유튜브를 찍으려면 백기사를 타야 되는 거고. 아, 이런.
<laughs> 아, 뭐야, 다롱이 이거.
뭐죠? 다롱이 첫 판에 진짜 잘했는데.
지금 다롱이가 원래 다롱이로 돌아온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각성하기 전에 다롱이.
돌아왔다. 다시 돌아왔어.
과연 여기서 누가 떨어질 것인가?
잘하네. 제발. 아, 다롱이 돌아왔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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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리하게 인코스 탈 필요 없어요. 무리하게 인코스 타지 마.
오, 나이스, 나이스, 다롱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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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둘이 막상 막하야, 지금.
아, 이거 막상막하면 좀 불리한데?
아이, 무슨 소리야. 아이, 잘하면서. 엄살 떨지 마세요.
아, 그러지 마세요.
자, 오케이. 좋아. 자, 좋아요.
다롱아, 부스터, 부스터. 나이스. 나이스, 가보자. 다롱아, 내가 만회해줄게. 와, 근데 다롱이 실력 진짜 많이 늘었다.
응?
다롱이 실력 진짜 많이 늘었어요.
아, 그래요?
뚜빠님 바로 뒤네.
아, 그럼. 다 감시하면서 가고 있어요. 아, 어!
아, 나 실수했다.
아, 거짓말하네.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연기톤 딱 티나거든.
<laughs> 아, 어떻게 하셨지? 여기서 무리하게 인코스 타지 말자.
오케이, 나이스. 이기겠는데, 이거? 이거 이기겠는데? 이거 이기겠는데?
아, 안 돼!
이기겠는데?
아, 진짜.
이기겠는데? Nice! Nice!
아, 깝다.
Nice!
깝이다, 이거. 아,
뚜바니 까비라고 하기엔 너무 거리가 멀던데요, 이게? 다롱이 농락하는데요?
와, 공세 당했는데도 이김. 못 이기네.
크크크.
노익장 팀이 지금, 네.
2대1입니다, 지금. 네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이기면 저희가 이기는 거거든요.
네. 해적 로비 절벽의 전투.
여기 어려운데? 아빠콩이님이랑 이 맵 같이 해봤는데,
네. 너무 수월했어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때랑은 다르다고. 자, 오케이. 이 맵도 조금 약간 토 나오는 맵이죠. 어려워요.
그쵸. 여기가 코너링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게 하기 힘듭니다.
맞아요. 참, 이런 맵 누가 만들었는지.
아무래도. 예.
그래도 여기가 거기보단 나아.
어디요? 그 바닥.
포레스트 지그재그 막 이런.
아, 거기는 너무 싫어요.
지금 왔다. 아, 지금 둘이서 아주 그냥 치고받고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 막상막 하거든요. 다롱이 잘해, 다롱이 잘해, 다롱이 잘, 아!
보면 제가 멀미할 것 같아요, 지금.
아, 너무 어지러워지, 지금.
네. 다롱아, 천천히 해.
다롱이 나이스.
아, 아저씨 이겨야 돼, 꼭. 아, 참, 다롱아, 살살해.
다롱아, 보여드려! 보여드려!
아, 진짜.
다롱아, 꼭 이겨야지.
<laughs>
다롱아, 10만원 받으면 반띵하자, 반띵.
다롱아, 적당히 해. 아이, 참.
아, 지금 겁주시는 건가요, 다롱이?
아이, 들리지도 않잖아.
<laughs> 맞아요.
<laughs> 아빠 거기 뭐해?
뭐야, 지금 미니맵에서 안 보이거든요, 이거.
<laughs> 아, 진짜. 와, 이거는 못 쫓아간다, 인간적으로.
지금, 저 뚜빠님이 너무 놀라셔가지고 기침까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와, 이거 참. 바로 출발하나요, 혹시?
바로 출발해야죠.
아, 출발했어요?
아이, 뚜빠님.
출발했나요?
출발했죠.
아, 너무하네, 마이린. 마이린 게임주를 바꾸더니 인정사정 없어졌어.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좋다, 좋다. 아, 뚜빠님 어디 계시죠? 망원경으로 봐도 안 보여.
저 지금 빡겜 하고 있어요, 기다려봐. 야, 아빠 콩이 나갔는데요? 빡종했는데요?
빡종했다고요? 진짜요?
네.
아, 저 빡종. <laughs>
<laughs> 아니, 튕겼겠지.
아, 튕기셨겠지, 당연히.
설마, 빡종은 아니겠지. 와, 안 보여! 이거 어떻게 잡아?
나이스!
말도 안 돼.
아, 뚜빠님 설마 retire? 뚜빠님 설마 retire? 아, 설마 뚜빠님이 retire 당하겠어? 아, 설마. 설마. 설마.
아, 리타는 아니다. 리타네!
뚜빠님 리타! 나이스!
야, 개인 기록 좀 보자.
개인으로 볼까요? 아, 미완료라서 안 나오거든요? <laughs> 마이린 다롱이 대 아빠콩이 뚜빠 추석맞이 카트라이더 대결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와, 진짜 저희가 이길 줄 몰랐는데 다롱이가 너무 잘해줘서 이렇게 이겼습니다. 제가 오늘은 새로운 인터페이스로 카트 방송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이렇게 많이 방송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라고 언제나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뚜바!
<laughs>
안녕!